누워! 잘 누워야지. 옳지! 잘했어. 기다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먹어.
아, 기다려도 잘하네요.
예, 잘합니다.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잘했어. 자, 이건 너 못 물는 공이네. 자,
갖고 와. 공 갖고 와. 네가 갖고 와.
공 가져와.
응, 잘했어.
수준급 헤딩 실력에 말귀도 척척, 문제라고는 전혀 없어 보이는데요.
평상시에는 진짜 착하고 다른 강아지들에 비해서 기품 있는 개 같아요.
잘 지지도 않고. 근데 이제 이걸 풀었다가 딱 끼우는 순간, <laughs> 자. 끼우는 순간 이제 갑자기 입안이 이렇게 들썩들썩, 입안이 이렇게 들썩들썩 <laughs> 하면서 확 물어버리니까.
가슴줄인 하네스를 채우려고 하면 무섭게 돌변한다는 녀석.
요거는 초크 체인이고요. 이거는 이제 또 요거는 목줄. 요건 하네스죠. 산책할 때는 이제 요거하고 같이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묶어서 만약에 이게 하나 풀어지더라도 이게 이걸로 제어가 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좀 하거든요. 그냥 세 가지로 돼 있어요. 세 가지. 오, 아, 괜찮아, 괜찮아. 갑자기 얘가 또 <laughs> 공격할 수가 있어갖고. <laughs> 그래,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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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뭐 하네스를 얼마큼 차고 있었던 거예요?
하네스는 거의 1년.
한번 풀리면 끝. 그래서 1년 365일 하네스를 착용하고 있다는데요.
다시 풀어봐, 하네스.
풀어볼까?
예.
풀고.
응? 응?
자, 자, 괜찮아, 괜찮아. 자, 풀자. 풀어보자.
어제 조매난 놈이 뭐가 무서워서 갑자기.
자, 자, 한번 풀어보자.
저것도 너무 낡았네. 지금 털이 결이 나 있잖아, 하네스 따라. 하도 매여 있으니까. 예.
하네스를 아예 뺄 생각을 못 했다니까요.
예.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거의 채우는 거는 내가 불가능할 걸로 난.
비장함이 감도는 집안. 누가 보면 뭐 맹견이라도 키우는 줄 알겠어요.
운동화는 왜 신으신 거예요?
아, 혹시나 제 발 물까 봐요. 그래서 신발 신고 하고 있어요. 다리 물리는 거. 엄마, 하자.
무서우세요?
아, 너무 무서워요. <laughs>
자, 이리 와. 자, 자, 빨리 매자. 매자, 이거. 자, 자.
오! 오! 장갑도 긴장해서 그렇지.
자, 이리 와. 자.
자자마자 없어.
아이고, 씨. 아, 자식이.
물렸어?
아니, 물리긴 했는데.
어.
괜찮아?
그 장갑 때문에.
<laughs>
아, 다행이다.
얼얼해.
얼얼해?
<laughs> 이게 장갑 안 꼈으면은 확 눌릴 뻔했는데 지금 그냥 빨그스름하게 지금 이렇게 자국이 나네.
그럼 이렇게 하네스 착용하기가 힘든데 그럼 어떻게 채우신 거예요?
예.
요 하네스는요, 그 동물병원에서 마취총 쏘아갖고, 마취총 쏘아서 하네스는 묶은 거고요.
최근 산책을 하다가 하네스가 빠졌고 동물병원에서 마취를 하고 나서야 겨우 착용할 수 있었다는데요.
그나마 우리가 이제 동물병원에 가서 선생님이 넥칼라를 씌우면 수월하게 하네스를 맸었는데 이제는 넥칼라조차도 거부를 너무 아까 하네스 매는 것만큼이나 넥칼라도 거부가 너무 심해서 수의사님도 두 손 들었거든요.
엄마, 할 수 있어.
아이고 세상에, 정말 맹수가 따로 없네요. 가족들이 벌벌 떨면서 봄이를 무서워하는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야수로 변하죠. 그래서 그 얼굴이 정우성 원빈에서 진짜 헐크로 변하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봄이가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저도 제 나름대로 봄이하고 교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도
교감 실패야.
정말 그 뭐 넥 칼라나 하네스를 채우게 할 때는 얘는 그 정말 언제 내가 나한테 주인이 없다 이런 표정이에요. 그냥 그 과격하게 물어버리니까. 그렇지. 자,
뭘 잘했다고 이렇게 간식을 주면 안 되지. 지금 그럼 지가 잘한 줄 알 거 아니오.
아버님 손에 간식이에요?
간식 같은데요 지금.
아버님 손에 간식 있어요?
저래서 이제 부부싸움하고 저하고 말이 안 통하면 이제 아들이 와서 또 아빠 그러지 말랬잖아 이러면서 이제 가족 싸움.
간식 좀?
안 줬어.
안 줘. 엄마가 주지 말니까 안 줬어.
설마. 안 주겠죠, 아빠가.
주려고 했어 아까.
주려고 해?
어.
아버님 손이 뭐 지금 손에 감춘 것 같은데요? 뭐예요? 네? 아버님 손에 지금 뭐 있는 거예요?
야, 오른발, 오른손, 왼손.
이봐 화제 돌리는 거 봐.
자,
그래 주려고.
응.
저래 쓰다듬는 것도 안 된다 했어.
해봐. 긴장을 풀어줘야지. 또 계속 뭐 하잖아.
그 지도 지가 잘못한 걸 알아야지.
가족 싸움의 원인, 봄이.
귀한 자식일수록 매로 다스리랬어. 물론 이제 막 때리진 않지만 엄하게 다스려야 돼.
무조건 강압적으로 한다고 해갖고 걔가 성질이 더 나빠지지.
맞는데 어쨌든 그럴 땐 당신도 일관성 있게 딱 혼내킬 때는 딱 격리시키고 너 왜 그랬어? 이렇게 연습해봐.
아, 아빠 해봐, 한번 진짜.
해봐. 나 왜 그랬어? 이러지 말고 좀 박력 있게.
아니, 그러니까 또 이렇게 이놈 딱 그렇게 한다고 하잖아.
웃으면서 하잖아 지금. 그게 아이고 잘했어 이렇게 소리 들린단 말이야 쟤는. 당신 단호한 모습을 한 번도 우리 못 봤어. 우리한테만 단호했잖아 당신이.
진짜.
애기잖아, 애기. 이게.
쟤 이제 한 살이면 다 큰 거야.
근데 지금 1년 넘으면 성견이야, 아빠. 어린애로 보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몸으로는 개로 치면 성견이지. 근데 이 생각하는 거나 이 IQ는 애잖아, 애.
그러니까 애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 가르쳐야 돼.
이거 무는 애기가 어디 있나?
그러니까 그것도 고쳐야지.
응?
근데
외로 보면 안 된다니까.
그런 또 이제 서로 키우는 방식에 있어서 아들은 좀 엄하게 키워야 되는데 나는 그저 그냥 호야호야 맛있는 간식 주고 좀 정성껏 나는 좀 거의 뭐 애 돌보듯이 이런 식으로 보다 보니까 아들하고 많이 이렇게 <clears throat> 방식에 대해서 좀 갈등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와봐,
빨리 와. 본보 빨리 와.
와, 빨리 와봐, 와봐.
빨리 와. 이거 묶게. 줄 묶어야 되는데.
목줄 걸 때는 괜찮아요?
응.
네네, 줄 때는 괜찮아요. 이거 풀 때나 할 때는 괜찮은데 저는 좀 사실은 많이 물려놓으니까 겁이 나는데 신랑이 이렇게 묶을 때는 또 괜찮더라고요.
자식은 부모 뜻대로 키울 수 없다죠.
아이고, 자, 아이고, 잘했다.
반려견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자, 산책하자.
뜻대로 되지 않는 봄이 때문에 늘 티격태격한다는 부부.
가자.
봄이가 잘못했을 땐 엄하게 혼도 좀 냈으면 하는 아내와는 달리 남편은 항상 감싸주기 바쁘다는데요.
시원하. 좀 더 걸을게. 봄이하고.
당신 좀 더 걸어.
바닷가. 바닷가. 오. 이거 신발 젖었다.
바닷물에 신발이 젖는 짜증나는 상황도 봄이와 함께라면 마냥 즐겁기만 한 남자 보호자님.
자, 가자. 자, 가자.
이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
봄아! 아빠랑 잘 놀고 있어.
아버님이 봄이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고, 우리 신랑이 나이도 들고, 애들도 크고, 자기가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다시 육지로 이제 발령이 나서 갔을 때 조금 허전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밥 먹다가 가끔씩 좀 소주 한잔 하면서 내가 왜 살지? 내가 왜 사는지 의미를 좀 모르겠다. 그런 말을 술 마시면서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하랴 자식 키우랴 눈코 뜰 새 없이 지나간 젊은 시절. 그날이 지나니 어느 순간 외로움이 찾아오더랍니다.
집에 오면은 애들도 이제 다 성인이 돼버리고 오니까 좀 적적해지는 그런 마음이랄까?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와도 좀 외롭고, 그냥 또 괜히 나이 이제 50 중반 돼가는데 이제 내가 이제 꼰대가 이제 <laughs> 좀 영감이 돼가는, 좀 늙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그런 느낌, 또 어떤 그런 약간 왕따 같은 느낌, 이런 느낌도 좀 들고.
그러던 중 1년 전 가족이 된 봄이는 메마른 사막처럼 쓸쓸했던 삶에 한 줄기 단비가 되어주었다네요.
또 제일 내가 그 기다려지는 순간이 집에 딱 들어오는 순간에 얘가 그냥 정말 격하게 반겨요. 막 끄끈끄끈 막 알면서 그렇게 막 달려들면서 아빠 어디 갔다 왔어요? 보고 싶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나의 존재를, 나를 제일 반겨주는 어떤 존재, 제일 따르는 존재. 그러니까 얘는 뭐 대가가 없잖아요. 순수한 마음으로 이제는 자기 그냥 그대로 표현하는 애니까. 그래서 아, 얘가 나를 많이 따르네. 얘가 나를 많이 사랑해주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자, 아유.
봄이라는 이름처럼 남자 보호자님에게 따뜻한 봄날을 선물한 봄이. 이렇다 보니 더 애지중지할 수밖에요.
야, 본부 건강하게 오래오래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살아라.
그렇지.
살아.
엄마, 그래야 돼.
어?
그러려고, 어? 하네스도 잘 차고 다녀야 돼, 너.
응. 그래, 병원도 다닐 수 있고.
그리고 아플 병원도 잘 가야 되고.
부부는 내 가족, 내 자식처럼 봄이를 키우고 싶습니다.
장훈아, 펜스 좀 갖고 올래?
오잉? 집안 출입금지를 당하는 봄.
펜스 갖고.
녀석에 대한 애정이 뚝뚝 넘치던 그분들 맞나요?
응, 너 이제 다 놀았으니까 여기서 있어.
근데 왜 집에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저희가 움직이면 예민해져서 공격적으로 변하고 또 저희도 얘 때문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자꾸 물림 사고가 생겨서 분리시킨 지는 지금 한 달 정도 됐어요.
봄이는 하네스나 넥카라를 씌우려고 할 때뿐만 아니라 이유 없이 갑작스럽게 가족들을 공격하기도 한다는데요.
컨디션이 안 좋은 거야, 얘가?
봄이가 지금 화를 내고 있어요, 갑자기. 봄아 배고파서 그런 거?
왜?
얘가 잘 놀다가 이렇게 저기 이렇게 앉아요. 앉으면 저희가 생각 없이 이렇게 아, 예쁘다 하다가 조금 있다가 저희가 움직이면 갑자기 공격성을 보일 때도 있거든요.
봄이에게 물리길 수차례, 응급실에 갈 만큼 심각하게 물린 적도 여러 번이랍니다.
처음에 이 손을 물었다. 이 손을 물었는데 제가 빼려고 딱 하면서 여기를 이렇게 왜 물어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치려고 하는데 갑자기 뛰어들면서 뛰면서 이를 이렇게 팍 찍어서 물었어요.
아버님, 상처 난 손 보니까 속상하세요?
아유, 속상하죠, 또.
그때도 이제 우리가 싸운 게 뭐냐면 너네가 잘못했다. 제가 뭔 잘못이냐. 좀 그랬지.
아, 조심하자, 그러면 우리가 더 조심하자, 이런 얘기한 거지, 내가.
되게 좋게 얘기 안 했잖아, 당신.
아, 그럼 당신 물려는 내가 그렇게까지 얘기했겠냐.
했어, 당신은. 이놈 쉽게 이렇게 한마디라도 해줬으면은 제가 조금 신랑한테 좀 배신감이 덜 들었을 텐데. 제가 좀 요즘은 같이 사는 게 맞나.
조심하지.
<laughs>
<laughs> 아니, 좀 조심.
제가 물어봤거든요. 바다에 빠지면 봄이를 건질래, 나를 건질래, 새끼들 건질래 하니까 말은 물론 저를 건진다고는 하는데 얼굴은 저 봄이를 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어떡하지?
아니, 우리 와이프가 좀 조크가 좀 <laughs> 강해서. 설마 그렇게, 설마 했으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겠냐?
사실이잖아. 나를 건진다고 했지만 얼굴은 봄이를 보고 <laughs> 있었잖아.
어. 아유.
어떡하지 하는 표정으로. 당신만 오면 제가 버릇이 이상해진다니까.
아니, 이렇게 이뻐해줘야, 나를 사랑해주는구나, 라고 딱 느껴갖고 얘는.
이거 상장 모시듯이 모시잖아.
봄이가 물지만 않으면 가족들이 싸울 일도 없을 텐데요. 봄이네 집에 평화가 찾아올 수 있을까요?